네, 안녕하세요. 네, 트롯 새싹으로 돌아온 내 인생 드라마 양송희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내 인생 드라마.
네, 어, 저는 이제 경연 프로그램을 끝내고 트롯 앨범으로 내 인생 드라마라는 곡으로 싱글 앨범으로 어, 곡을 한 곡 냈고요. 양송희의 트롯다방이라는 유튜브를 개, 개설해서 유튜브 촬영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친구 이름이 프로틴이에요. 왜, 왜냐면 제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프로카드를 까-, 땄거든요. 이 머슬 프로카드. 그래서 양프로로 지으려고 했는데 입에 안 맞아서 그냥 프로틴으로 지었거든요. 그래서 로틴이요. 양프로틴. 유기견. 그것 때문에 감사했던 점은 과정 자체가 저한테는 모든 것들이 다 너무 감사했어요. 모든 점들이 배울 점들이었고 그것 때문에 성장했었던 부분들도 되게 많았고 조금 빠르게 탈락을 해, 하긴 했지만 그래도 그 과정 자체가 너무너무 배울 점들이 많았다. 그리고 아쉬운 점은 제가 퍼포먼스 퀸으로 올라갔잖아요. 퍼포먼스만 보여드린 것 같아서 제 노래를 불러드리지 못한 것 같아서 그 삼 라운드까지 올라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그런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. 다른 매력으로 또 올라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어, 제 장점을 거기서는 어, 저는 노래만이 아닌 다른 장점이 있어요 라는 걸 보여드렸으니까 이제는 노래, 노래도 잘해요 라는 거를 보여드릴 수 있는. 그때도 웨이트 트레이닝을 했고요. 같이 병행을 하고 있었지만 이제 그때는 재활에 조금 집중을 했었던 거고, 어, 지금은 이제 선수로서, 그 선수로서 조금 더 집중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 몸을 가꾸는 데 조금 더 집중을 하고 있는 거죠. 그 별명을 제가 만든 거예요. 종국, 종국이 오빠에게 닿기를 이러면서. <laughs> 한도, 어, 하루에 운동은 한 시간 반 운동을 해요. 뭐든지 꾸준함이 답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. 그리고 제가 지금은 몸이 조금 이렇게 미스트롯 할 때는 좀 말라 보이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때는 말랐어요. 진짜로 뭐 스케줄도 바쁘고 막 이래가지고 되게 말랐었는데 지금은 조금 저 근육도 올린 상태고 커팅을 해서 이십팔 일, 칠월 이십팔 일부터 해가지고 칠, 팔, 구 일본 대회까지 이제 대회 일정이 잡혀 있는 상태예요. 올해는 그렇게 제 음반과 대회, 세계 대회까지 이제 섭렵하는 게 제 목표이기도 합니다.
어, 체육 지도자의 지도를 했었어요. 선 육성도 하고, 어, 필라테스도 이제 가르쳐서 이제 사람들 몸도 이렇게 고치고 했었는데 이게 제 몸을 만들 시간이 부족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제 몸을 가꾸는데 조금 더 시간을 투자하려고 내려놓고 선수의 길로 그냥. 근데 선수의 길도 그렇게 건강하진 않더라고요. <laughs> 엄청 좋아요. 엄, 엄청 좋고 그 뭐 되려 문의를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, 그래서 저는 너무 영광이죠. 제 그 취지 자체가 모든, 모든 그 트롯 하시는 분들이 한 번쯤은 거쳐가서 편안하게 트롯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얘기하면서 거쳐갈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되는 게 트롯 다방을 빙자한 포차예요, 사실. 트롯 다방이지만 살짝씩 술을 먹으면서 이제 진실 토크. 유튜브에서는 술 먹방이 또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. 방송에서 안 되는 그런 부분들을 이제 진실 토크로 끄집어내주는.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. 지금은 이제 현재 개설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. 아홉, 아홉 분 정도 되세요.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업로드 되니까. 근데 개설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생각보다 너무 빠른 시일 내에 채널이 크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릴 뿐이죠, 저는. 도움이 되려고 해요. 이제 조금 어, 머지않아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이제 찾아가는 서비스까지 가야죠. 찾아가는 서비스랑 그 생각하고 있는 게 그 저 카피, 카피해가지고 올리는 것까지. 이제 뭐 누구랑 듀엣을 해서 올리던 아니면은 뭐 상대방 거를 올려주던 해가지고 그 사람들을 조금 더 해줄 수 있는, 뭐라 해야 되지? 피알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채널로. 장윤정 선생님이랑요, 종국이 오빠? 다가, 아, 다가갈 수 없는 그, 있어요. 그, 멀어요. 가까워지고 싶어서 이제 초대를 하고 싶은 거고요. 그 열두 개의 하트 중에서 한 개의 하트를 안 눌리신 선생님이 저 장윤정 선생님 한 분이셨어요. 네. 이렇게라도 받고 싶다. 송이야, 송이야, 하트! 이렇게, 이렇게라도. <laughs> 아, 뭐든 해야죠. 운동이든 노래든 뭐든 다 배틀할 것 같아요. <laughs> 종국이 오빠 뭐든 다 배틀할 것 같아요. 아, 제가, 제가 가도 되죠. 그래도 가깝잖아요. 한 이십 분이면 가잖아요.
저는 이제 행사장 같은 데 가면 이렇게 포토존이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이쁜 포즈 같은 걸로 이렇게, 이렇게 포토존에서 이렇게 촬영들을 많이들 하시잖아요. 저는 작가, 사진 작가님들이 이렇게, 아, 양송희님, 저 근육 머슬 포즈 하나 보여, 보여주세요. 그러면 저도 뭐 이런 거, <laughs> 이런 거 보여드려야 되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저도 이렇게 귀여운 포즈 같은 거.
나도 여자랍니다. 그대.
저 예능. 아, 그런, 그, 아, 그런 것도 하- 하고 싶어요. 예능인데 막 진짜로 극한에서 살아남는 그런 프로그램들 있잖아요. 어, 아, 피지컬백도 좋고, 막 진짜 야, 야생에서 살아남기, 막 이런 거요. 어, 나, 저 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저 수원시 홍보대사 너무 하고 싶어요. 수원시 홍보대사 해보고 싶습니다. 하고 싶습니다. 하게 해주세요. 수원시에 대해서 홍보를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저 수원 토박이에요. 저희 아버지도 토박이시고요. 저희 할아버지도 토박이에요. 그래서 꼭 너무 하고 싶어요, 시장님. 네, 어, 이번에 트롯 새싹으로 돌아온 만큼 어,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조금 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내 인생 드라마라는 곡을 보시면 가사를 잘 들어보시면 어, 가사 제가 썼어요. 내 인생 드라마라는 곡을 잘 보시면 그 인생에 녹아있는 그 어려움을 딛고 열심히 살아가는 그런 내용의 가사예요. 그 내용의 가사처럼 저도 한번 열심히 살아가 보도록 하, 하겠습니다. 내 인생 드라마 어, 어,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. 양송희 응원 많이, 많이 해주세요. 내 인생 드라마!